그럼 네 생각 아니냐, 네 생각 아니냐 이렇게 생각. 제가 좀 전에 그랬잖아요. 대학이 여러 항목에 걸쳐서 한다고. 예, 보세요. 한양대 학종 가이드북이에요. 예, 한양, 한양대 학종 가이드북. 여기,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내, 제가 네모친 부분에 보면은 뭐라고 적혔냐면은, 네모친 부분에 횡단, 연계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세특이 있고 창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수상 경력 있고 행특이 있어요. 근데 이 사이가 서로 이렇게 화살표로 이렇게 연결돼 있고 여기 횡단 연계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글자가 횡단 연계라는 글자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잘 안 보실 수 있는데 비교 확인 이런 글자예요. 근데 이, 이, 이 한양대 학종 가이드북을 더 자세히 읽어보면은 이 밑에 횡단 평가는 어, 한양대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여기 보면 상관관계 및 상호 연계성을 바탕으로 일, 이, 삼 학년 전체를 유기적으로 검토해 평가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각 항목들, 그러니까 그 학생부에 존재하는 여러 가지의 같은 각 항목들을 바탕으로, 그, 그 바탕으로 저것들을 연계해서, 어, 읽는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단순히 어떤 항목 하나를 보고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연계하고 여기에 비교 확인이라는 요 표현을 썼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각각의 항목들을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한양대가 그림으로 표현해 준 게 있는데, 그 그림으로 표현해 준 게 이런 거거든요. 여기 보면은 A 선생님이 쓴 동아리라고 돼 있고 B 선생님이 수학교사, 그 다음 C 선생님 담임교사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동아리 활동이 있을 것이고 여기는 행특일 거고 여기는 세특이겠죠. 그쵸? 예. 근데 화살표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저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저렇게 서로 막 교차해서 검증을 하면서, 여기 비교 검증이라고 돼 있죠. 교차해서 검증을 하면서 창의적 사고 역량을 확인한다. 예. 그러니까 어떤 하나만 가지고 결론을 딱 내리는 게 아니라 여러 항목들을 이렇게 읽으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속성이 있었네, 여기서 이런 속성이 있었네, 여기서 이런 속성이 있었네. 그럼 이 속성은 다른 어디에서 나타나나? 그리고 또 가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이 입학사정관 전형하고 본질적으로 다른 건 이런 식으로 학생부를 뜯어서 이렇게 보면서, 아, 얘는 이런 일관된 속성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걸 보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바로 연계성과 일관성인 거예요. 일관성이라는 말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일관성이 어떤 하나의 꿈을 갖고 있고 그 진로를 가지고 쭉 가는 게 일관성이다. 그것도 일관성이죠. 근데 그 일관성보다 더 중요한 것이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I를 보는 것이 같다. 그 일관성이 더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하나만 이렇게 보고 마는 게 아니라 여러 항목들을 이렇게 연결해서 저것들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본다. 근데 그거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되셨죠? 그러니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더 냉정히 말하면, 더 정확히 말하면 제가 이런 생각을 막 해낸 게 아니라 각 대학들의 발표하는 여러 가지의 발표들을 보다 보면 아, 이런 공통점이 있구나 하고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거죠. 되시죠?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재밌는 거는 이게 이제 이천이십삼 학년도인데 이게 교사의 직접 관찰을 예로 들고 이걸 굉장히 중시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교사가 직접 관찰한 것들을 예로 들었잖아요. 예. 그 교, 굳이 교사 A, 교사 B, 교사 C라는 걸 쓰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동아리도 있고 수학교사도 있고 담임교사도 있고 이걸 굳이 쓰면서 교사의 직접 관찰을 굉장히 강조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 교사의 직접 관찰을 강조를 한다는 것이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이 뭐냐. 이, 이, 이 부분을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이게 이제 한양대만 그런 거 아니냐. 그럼 영남대라는 학교의 학종 가이드북에 보면은 예를 들어 전공 적합성 중에 몇 가지의 평가 항목이 있어요. 몇 가지 평가 항목이 있는데 그 전공 관련 활동 및 노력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전공 관련 활동 및 노력이라는 게 있는데 그 전공 관련 및 활동 및 노력도 있고 뭐도 있고 다 있는데 이거를 전공 관련 활동 및 노력을 어디서 보, 어디서 보느냐? 이렇게 여러 군데서 본다고 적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한 군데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본다는 거죠. 예, 여러 군데에서 본다. 그리고 학업 역량이라고 되어 있는데 교수학습 태도 및 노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도 교과학습 발달 사항의 세특만 보는 것이 아니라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에서도 그 내용들을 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뭐 부산대 학종 가이드북에도 보면 전공 적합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평가 자료에 보면 교과학습 발달 사항도 있지만 교육과정 편성표도 있고 세특도 있고 행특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만 가지고 평가하지 않는다. 여러 항목들을 교차로 해서 본다. 음.